하하, 우리 개가 너무 잘 지켜갖고 주인 두드리 편하실 것 같고 막 짖잖아요. 때리지는 마십시오. 뭐 한다고. <laughs> 제가 전문 강사도 아니고 뭐 전문적으로 이런 걸 배우는 게 아니라서 많이 버벅거리시더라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리 이제 거꾸로 교육이 됩니다. 지금은 지금 뭐 이충 연습하기에는 점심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연습 시간이 안 되거든요. 먼저 제리 털 거 잡아내고 왕대 생산하는 거 배열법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생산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열 군을 안 넘기려고 해요. 열 군을 안 넘겨야지 제가 오전에 일하고 오후에는 뭐 배우러 댕길 수가 있겠더라고요. 오전에 딱 할 수 있는 게 제 혼자 살 수 있는 게 딱 열 군 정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계상벌이 많이 없지. 다 이제 주저앉추고요. 그래 오늘 이제 마지막 생산을 하려고, 아니 원래 오늘 마지막이 아니고 저번 주에 끝냈어야 되는데 오늘 요 교육이 요래 잡혀갖고 예, 생산을 일단 했습니다. 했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잘 나오지는 않아요. 요즘 날씨가 춥기 때문에 전양도 많이 줄었고요. 이제는. 예. 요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올해 연세는 오십여덟인데 이제 제한테 이제 벌 한번 해보겠다고 배우러 오신 분입니다. 이제 로얄제리 생산하고 다 하십니다.
이모.
혼자서. 왕대도 생산 다 하시고.
박수 한번 치자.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예.
오십여덟이 대단다.
<laughs> 나이를 밝히면 안 되는데. 자, 저는 종봉 관리를 별도로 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기에서 교미 붙이는 거 있고 또 다른 지역에 가가 교미도 붙이고 오고 어떻게든 생산을 많이 해보려고요. 그렇기 때문에 종봉 관리가 요 위에 보시면 이름이 다 있어요. 이름이 다 있고 뭐 이 이름에 대해서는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오늘 제가 직접 이제 로얄제리 맛을 보여드리려고 저 제리 생산 농가 왔는데 맛 안 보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가만 이제 뭐 제리 털이는 생산 뭐하고 왕대는 이렇게 생산한다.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군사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사 대 사로 배열해 놨습니다. 생산하실 때 첫 번째도 압축, 두 번째도 압축입니다. 보통 밑에 뭐 분봉날까 겁나갖고 육 매, 칠 매 이래 다 여시잖아요. 그래갖고는 이게 생산이 안 나오더라고요. 벌이 다 퍼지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 매를 넘지를 않아요. 유밀기, 유밀기 같은 경우에는 육 매까지 들어갑니다. 아직까지 요 보면 숯불도 아직 살아가 있고요. 지금 현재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숯불 다 이제 쫓겨날 시기지. 지금. 지금 벌 보시면은 양쪽 가에는 지금 현재 기후가 많이 새벽 같은 경우에는 십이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가만은 양쪽 가에는 먹이장입니다. 먹이장이고 안에만 봉판이 들었습니다. 안에. 그렇기 때문에 벌은 밤에 추우면 요만 모입니다. 기산란 기산란 좋다 하는 사람도 있고 나쁘다 하는 사람도 있지. 여기서 기산란 받으시는 분이 있습니까 혹시?
예, 제리나 왕대 할 때는 귀산란이 유리합니다. 왜, 왜 그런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게 봉판이라고 가정하에 요렇게 둥근 산란이 들어가면은 요게 지금 보시다시피 먹이 있는 데는 벌이 안 붙습니다. 맞지? 그러고 봉판인 경우 요, 요 봉판이만, 봉판이만 거의 다 붙습니다. 그러면 제리는 끝까지 다 있어요. 왕대도 끝까지 다 놓지 않습니까, 보통. 그럴 때 벌이 끝까지 다 퍼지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게 귀산란이 유리하다는 거지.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봉판에서 귀산란, 요즘 시기에는 이제 귀산란 받기가 힘듭니다. 제기에도 지금 요 봉판 좀 남아있나? 아, 안 남아있네. 다 떨어졌고요.
짠.
자, 이불로 뭐 좋은 거 뽑아 올리는 건 아니고요. 요런 식으로 거의 귀산란에 가깝게끔만 만들어 봅니다. 그래야지만이 요 왕대로 생산했는 거 여러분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됩니다.
오, 좋다.
예.
와, 완전 영천이다.
영천이 무슨 뜻입니까?
그거, 그거.
아, 예, 예. 좋다는 뜻이지.
예.
예, 고맙습니다.
어, 좋다, 진짜.
왕대는 다른 분들은 보시면은 뭐 한 줄에 막 쫙 일렬로 꽂아셔갖고 왕대 꼭지 크게 한다고 뭐 삼 일 뒤에 꼭지를 한번 잘랐다가 다시 꼭지 생산하면서 전양을 많이 준다고 이렇게 다 뭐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걸 제가 이래 연습을 한번 해보니까 저도 또한 이래 주위에서 이게 좋다 하면 한번 해봅니다. 무조건 해보니까 전양이 나, 많다고 해서 얘네들이 다 먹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말라 삐뚤어져가 다 버립니다. 얘가 크가 터져 나올 때까지 양만 있으면 되는 것더라고요. 그래 요 상태 요 양만 있으면 충분하니까 이불로 전 많이 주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꼭지도 뭐 길게 하려고 꼭지 길게 놓으면 용왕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사람 뭐 덩치 크다고 아 크게 놓습니까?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요, 요 상태가 제가 하기에는 제가 이렇게 이때까지 왕대를 생산해 보니까 제일 좋더라고요. 오늘 요거 다 드시고 가야 됩니다.
지금 왕대 큰 겁니다, 그거.
큰 거라야?
예.
아이, 딱 성에 찹니다. <laughs> 예. 배열은 이런 식으로 최대한 압축이 다 잘 되도록 단디 해주시고요. 보통 유봉 끌어올리려고 이래 보통 이래 봉충판 끌어올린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지요. 예. 근데 봉충판이, 아니, 충판이 많으면 좋을까요? 이 충판이 좀 없는 게 좋을까요?
듣기로는 충판이 마- 많은 거지. 좋은 거지.
알충판이 많으면은 예, 젖주는 벌은 한정이 돼가 있습니다. 젤리 생산하는 데에서는. 젖주는 벌은 한정이 돼가 있는데 알을 많이 받게 되면은 전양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또 충판이 많으면은 온도 올리는데 봉판은 크게 온도에 영향을 많이 받지는 않아요. 일정한 어느 정도만 온도만 유지만 되면 되는데 충판이 많, 많으면은 또 열 올리려고 먹이 소모가 많아지고, 그러니까 최대한 적은 양에 최대한 많은 산란을 받기 위해서 기산란을 받는 겁니다. 요거는 좀 이따가 식사하시고 와가 맛보는 걸로 하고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한참 잘 나올 때는 제리 줄을 석줄 걸다가 두 줄로 좀 줄인 상태에서 왕대를 생산했는 거고요. 제기에는 여기에 다 적기가 있고요. 압정으로 거의 표시를 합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한 바퀴 돌면은 이게 몇 줄 걸려야 될지 이런 걸 다, 다 기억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첫 번째 꽃피가 있는 건 압정은 한 줄, 두 번째 꽃피만 석 줄, 세 번째 꽃피만 아니다. 한 줄, 두 줄, 석 줄. 맨 위에 요 위에 꽃피는 거 저기 보면 한 개 있습니다. 그거는 넉 줄. 요런 식으로 제가 표시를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대형이 적기가 있습니다. 대형은 뭐냐 하면은 개인적으로 연락하십시오. 가르쳐드립니다. <laughs> 하여튼 종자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벌은 많은데 이게 젖이 잘 안 나와요. 젖이 잘 안 나오니까 두 줄 걸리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아니, 한 줄, 한 줄 걸리 있습니다. 한 줄 걸리가 있는데 지금 현재 계속 외줄을 사용하다가 원래부터 쌍줄을 이제 바꿨습니다. 제가 쌍줄 바꿨고요. 제리를 언제 그만둬야 되는지 판단해야 하는, 하는 경우에는 제 유튜브 보셨으면 혹시 아실 텐데, 항상 날이 추워지면 봉구가 지게 돼 있습니다. 봉구 지게 돼 있는데 가만 여기는 제리 양이 많아지고 양쪽 가에 제, 제리 양이 쭉 줄어들 건데 그때는 이제 제리를 중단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항상. 요것 또한 배열은 똑같아요. 사 대 사입니다. 지금 밑에 사고 위에 사입니다. 양쪽 가에는 먹이장, 밑에 단상에도 양쪽 가에는 먹이장이 들어갑니다. 지금 요 시기에는. 그리고 여름부터는 밑에는 전체 그냥 어, 기산란 떨어져 있는 봉충판 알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무조건 압축을 시킵니다. 분봉 나는 것 때문에 전부 다 겁이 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비 많이 얻는 거는 절대 예, 왕대나 제리 생산하는 데는 맞지 않습니다. 분봉 나는 거는 어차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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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금을 하기 때문에 십 일 안에 무조건 내금은 들어갑니다. 내금 들어가기 때문에 왕대나 왕대나 다 잘라주고, 예. 그런 식으로 계속 관리, 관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고 산란 공간 계속 확보해주고 밑에 너무 산란 공간이 없다 하면 위에 아산에 봉판을 뽑아 올려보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배우시는 이모님이 이충하신 겁니다. 요것도 오늘 맛보실 겁니다.
왕대는 이제 이충할 때 충, 충을 우리가 보통 이제 사일령, 오일령 뜨라고 하지 않습니까? 책에나 이런 데 다 보면은. 그런데 학교에서 배울 때는 알에서 부화했을 때가 일일령이라 하더라고요. 일일령에서 이일령 떠, 떠였는데 그 중에서도 최고로 그냥 일령을 맞춰야 됩니다. 무조건. 그러면은 꼭지 지금 현재 봉했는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이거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기에서 이충하고 딱 십 일 뒤에 이제 분양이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 예. 전부 다 이제 이래 만드셔야죠. 전부 다. 나는 눈이 안 보인다 하시는 분 삽 들고 저기 가시면은 저기 눈알 두 개 있을 겁니다. 저 며칠 안 됐습니다.
짝이 안 맞던데요.
<laughs> 예.
짝이 안 맞아요.
짝이 안 맞아. 그거는 내가 뭐 해야 돼. <laughs> 예. 예, 농담 고래 한 번씩 던집니다. 여기가 공동묘지라서. 예. 지금은 월동 사양하고 제리 생산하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먹이가 상당히 많이 이제 축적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아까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벌을 강하게 키우지를 않아요. 왜? 시월달 되면 계상벌이 항상 몇 개 남습니다. 남으면은 좀 약한데 다 이 계상을 다 지원해 보고요. 다 지원해 드리고 계상으로 월동 나보니까 오히려 저한테는 손해더라고요. 먹이 많이 소비돼 갖고. 예. 아까 전에 한 줄 딱 뽑았을 때는 별로 볼품이 없었는데 지금 석 줄 딱 뽑아보니까 상당히 좀 보기 좋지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열심히 죽 떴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오시는 분들한테 가는데 한번 딱 배워갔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저도 이거 이충 연습, 예. 한겨울에도 이충 연습했습니다. 소비, 빈소비 집에 갖다 놔놓고, 예. 였다 뺐다 였다 뺐다 물 뿌려 놔놓고 였다 뺐다 였다 뺐다 계속 이충 연습을 했습니다. 오늘 이충 연습을 한번 배워가시면은 무조건 연습을 하십시오. 이충은 절대 기술도 아니고요. 실력도 아니고요. 연습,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진짜. 보통 나는 해보니까 안 되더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해보니까 안 되던데 왜 이렇게 이충이 안 됩니까? 몇 번 해보셨습니까? 물어요. 몇 번 해봤다 합니까? 딱 세 번, 네 번 요래 해봤다 합니다. 전부 다. 요거는 벌 군사가 좀 있어갖고 다장 들어가가 있지. 군사 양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예. 자, 여기에 넉 줄 가득 차면 두 병 반 나옵니다. 이게 제리가.
어.
지금 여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 한번 돌려가면서 무게를 한번 가늠을 해보십시오.
오.
요것 또한 다 짱이 들었지만 배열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묵직합니다.
맨 가에 그냥 항상 먹이장 들어가고 가운데 봉충판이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게 무겁네.
음,
붙여, 붙여 안 해도 되겠네.
응?
다시 안, 안 붙여도.
어, 지금 붙이면은 너무 많이 기다리시잖아. 다 가시면 내가 붙여야지. <laughs> 지금 몇 개 뺐노? 세트? 저거까지 세트?
야, 지금 화분 많이 들어오네.
어, 저거까지 세트. 어, 넷, 다섯.
근데 뭐 밥은 많이 좋아요.
아, 저거 가가지고 안 해야지.
뭐 길거리에 막 많잖아요. 지금
보신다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총 뽑을 게 한 여섯 틀 정도 나옵니다. 여섯 틀 나오면은 여기에서 지금 열두 병에서 열세 병 정도 하루 생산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도매 가격 뭐 이만, 이만 오천 원 잡아도 열 병만 뽑아도 하루에 내 수익은 이십만 원이 올라오는 거죠. 우리가 강소농, 강소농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절, 절대 작다고 해서 무시 못합니다. 요 제리 생산을 하게 되면은. 예.
근데 저 털을 저, 저 위에 꼽는 거하고 밑에 꼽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까?
예.
위쪽에 지금 비어가 있잖아요.
벌은 봉구는 항상 가운데 많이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벌 많이 모이는데 여야 되겠지요. 위에 많이 모이지는 않는데 울로 꽂으면 전양이 또 틀려지겠지요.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배울 때 그래 배웠습니다. 예.
그 벌 터는 요령에 대해서 잠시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벌 터는 요령 여기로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바로 해봐야지 뭐. 맞잖아요. 푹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위에 살살 하십시오. 살살해가 위에 벌만 내려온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봉소를 집으시고요. 여기서 아까 이제 빼내는 거 보셨지? 한번 빼낸 대로 빼내보십시오.
너무 많이 하면
고래 한번 드러내고요. 한쪽. 저쪽, 저쪽 잡고요. 고래 한번 빼보십시오. 자, 소비 떨주지 않게, 떨주지 않게 손가락에만 힘을 줍니다. 어깨하고 손목의 힘을 다 빼십니다. 예. 그러고 이거를 여갖고 틀 때 일자로 요렇게 하면 공간이 많이 없습니다. 대각선으로 살짝 틀어주시고 그러면 양쪽 공간이 많습니다. 어깨 힘 다 빼고 손목에 힘 다 빼시고 손가락에만 힘만 주시고, 예, 타다닥 트십시오. 예. 손가락에 힘만 주시고 어깨 힘 다 빼고 손, 팔목에 힘 다 빼시고. 예, 잘 트시네요. 뭐 배우실 것도 없구만은. 고래가 봉소를 빗짓은 항상 봉소를 할 때 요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요래 쓸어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충격 주지 마시고 요래 쓸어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다 오늘 다 해, 하게끔 해드릴게요.
훈연을 여실 때는 이쪽부터 여시는데 살살 열면서 비누로 쪽으로 연기가 가게 하십시오. 예. 비누로 쪽으로. 가마 비누로 맞고 연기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벌들이 밑으로 싹 내려앉습니다.
벌이 그런데 굉장히 순하네. 요새 싸울, 싸나울 때 같던데요.
주인이 사나보니까 벌들은 순해지더라고요. 예.
아하.
좀 성질도 부리고 아까 전에 누가 했잖아요. 응에 의해 잡는 몽디도 좀 들고 좀 두드려 패시고요. 가마 순해집니다.
아하.
절대 따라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어깨 힘 다 빼시고.
잘하시는데?
예.
다, 가에 대이잖아요. 타라락, 타라락.
예, 여보세요.
예, 어느 정도 돼 있는 거는 뭐 그냥.
예, 예, 예.
어?
지금 현재 계신 데가 어딥니까? 그 주위에 무슨 건물 있어요? 폐차장이 오른쪽으로 있습니까? 오른쪽으로 있으면 거기서 제일 폐차장 정문에서 조금만 한 백 미터만 앞으로 가보십시오. 앞으로 가면 우측으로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길이 있어요. 예, 예. 그 골목 따라 끝까지 돌아오십시오. 예.